측천무후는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제잖아. 자기 나라 세우고 원래 당태종의 후궁인데 태종의 아들 당고종 때 후궁이었다가 황비가 되었어. 당이 선비족이잖아. 선대가 죽으면 아들이 책임진다 풍습으로 무미랑을 맞이한 것 같아. 근데 이세민의 고구려 정벌 실패 후 고구려 정벌 말라 유언을 어기고 또 침략한 거야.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설연타야. 설연타는 말하자면 당시 당나라랑 고구려 사이에서 막 중요한 국가 수장이었거든. 고구려의 우호적이었어. 설연타가 죽고 멸망하여 우호적인 거란도 당나라로 돌아섰어. 당고종은 병약하여 무후가 정치를 관여했어. 아, 진짜 대륙의 정치란 대단하다니까. 당태종 이세민 너가 못 이룬 나 무미랑이 고구려 정벌하자. 그리고 무주나라를 세운 거야. 다 그림이 있었어. 현세의 이세민을 최고 성군으로 평가하지만 중국의 남성 가부장적 사회에 여인이 세운 첫나라 아마 평가는 미흡하겠지. 백성을 위한 법을 고쳐 태평성대였대. 근데 결국 어떻게 됐게? 측천무후의 그 야심도 뒤돌아보면 한낮찰나의 일장춘몽이야.